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겸손입니다. 어, 오랜만입니다. <laughs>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어, 간단한 영상을 올리는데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방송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되니까, 아, 많은, 어, 응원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오늘 주식을 해야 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그 자료를 좀 이렇게 준비를 해왔는데요. 음, 천구백 년대에 주식을, 주식에 투자했다고 치면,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라고 봐야 되겠죠. 미국 기준으로. 사실 더 다 똑같습니다. 우리나라 역사는 좀 짧죠. 증시 역사가요. 천구백 년대 주식에 투자했다고 치면 수익률은 사만 칠천 배에 달했습니다. 어, 굉장하죠. 그리고 같은 시기에 채권에 투자를 했다면 이백구십삼 배 수익률이 나왔고요. 또 이 기간 인플레이션은 구백이십구 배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굉장하죠. 그러니까 이 그 연설을 바로 오하드 토포 티씨케이 인베스트먼트 회장, 아, 그분이, 아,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그 자료를 채취해 왔는데요. 우리가 주식을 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겁니다. 이런 것도 하나에 들어가는 거죠. 내가 현금을 가지고 있거나 은행 예금에 들어가 있거나 뭐 적금을 놓고 있으면 그거는 인플레이션에 내 재산을 지금도 깎아 먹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늘 투자를 해야 돼요. 숨을 쉬는 것과 밥을 항상 먹는 것과, 우리가 숨을 쉬지 않으면, 어, 목숨을 잃게 되죠. 밥을 먹지 않으면은 굶어 죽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 주식을 투자를 하지 않으면 자본주의 시대에서 생존의 위협을 받을 수가 있죠. 제가 그래서 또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우리나라가 오 년 뒤면 전체 인구 중 이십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인 초고령 사회에 진입을 합니다. 아, 이게 지금 통계청 자료입니다. 통계청이 최근 발표한 이천이십 년 고령자 이공이공이죠. 고령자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기준 우리나라 고령 인구는 전체 이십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할 것으로 이렇게 통계청에 나와 있고요. 이천육십 년에는 인구 중에 인구 중 절반에 가까운 사십삼 점 구 퍼센트가 노인입니다.
이천사십칠 년에는 전체 가구 중 절반 사십구 점 육 퍼센트가 어, 고령자 가구로 이렇게 변해가는 등, 어, 결국 우리나라는 노인의 나라가 열릴 것으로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어, 고령화가 진행, 진행이 되고 있어요. 인도, 일본, 어떤 이런 독일보다도 제가 네이버 카페에다가도 과거에 이런 자료를 올렸는데요. 가장 빠르게 우리나라가 고령화 사회로 진입하고 있다. 어, 결국 제가 욜드족이라 해가지고 또 뭐 자료도 이렇게 올려, 올리고 카페에다가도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같이 정보를 공유를 하려고 이렇게 올렸는데요. 음, 그래서 시월 이일이 노인의 날이었죠. 다가오는 시간은 누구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뭐 저도 그렇고요. 구독자분들도 언젠가는 나이를 먹고 늙어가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 주식을 하는 이유는 보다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즉 노후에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게 본질이에요. 내가 지금까지 오십 년을 살았다면 앞으로는 뭐 백 세 시대가 열렸잖아요. 이미 백이십 세 이렇게 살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요. 백이십 세, 백삼십 세 뭐 이렇게 살 수 있고요. 이천오 년에서 이천십오 년도에 태어난, 어, 사람들은 음, 백사십삼 점 이 세까지 이렇게 평균 연령이 나옵니다. 이만큼 백 세부터 사실, 어, 이렇게 계속 진행이 된다. 계속 그 시대가 계속 이어진다 라고 봤을 때 오십 살 기준으로 했을 때는, 어, 예전에는 뭐 이제 앞으로 오십 년만 살면 되겠다 그런데 이게 참 계속 수명이 늘어나는 거죠. 백십, 백이십. 내가 돈이 없으면 이렇게 생존의 위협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노동력은 계속 떨어지고요. 자산의 현금의 가치는 떨어집니다. 현재 자산의 가치는 올라가고 있고요. 인플레이션이 계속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 인플레이션은 엄청나게 발생이 되고 있고요. 현재도 어, 돈은 시중에 엄청 많이 풀렸습니다. 고객 예탁금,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그런, 어, 예탁금이 좀 이렇게 빠져서 현재 뭐 사십구 조 가량으로 되어 있고 한때는 육십삼 조까지 올라가 있는데요. 저는 이 고객 예탁금 계속 늘어날 걸로 봐요. 내년에는 한 칠십 조 가량까지도 이렇게 갈 수 있고, 어, 내후년에는 팔십 조 가량도 저는 충분히 다시 갈 수 있다고 보거든요. 칠, 팔십 조 역대 최고치로요. 왜냐면 내년만 보더라도 크래프톤이라는 그런, 어, 게임 회사죠. 넷마블의, 아니 넷마블이 아니죠. 넷게임즈와 네오위즈, 어, 그쪽 대표 분, 두 분이 합심해가지고 만든 회사가 크래프톤. 어, 우리가 배틀그라운드, 테라 이쪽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 회사가 내년에 상장 이슈, 상장을 하게 되어 있죠. 상장 이슈가 있습니다.
그거와 카카오 페이지, 카카오뱅크 등 어, 올해 어떤 카카오게임즈, 에스케이바이오팜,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와 더불어 내년에도 이 열풍이 계속 이어질 걸로 저는 보고 있고요. 이게 전체적인 증시 시장에서도 계속 어, 좋은 효과가 저는 일어날 걸로 보고 있고, 그러면 내년에는 뭐 시간 문제죠. 코스피 삼천이 문제가 아니라 저는 코스피가 삼천이 아니라 육천도 가고요, 팔천도 가고요, 만 포인트도 넘어가고요. 굉장히 긴 시점으로 보면 저는 이만, 삼만, 사만 포인트도 저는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이 영상이 <laughs> 나중 언젠가는 이제 성지가 될 거예요. 정말로 코스피 남들은 뭐 삼천 시대 이렇게 하는데 저는 몇 년 전부터 삼천, 사천, 오천, 육천 장기적으로 십 년, 이십 년 뒤에는 결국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구조가 그래요. 자본주의가 그렇게 됩니다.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아직까지도 쌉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상을 제가 이런 자료를 준비했는데, 아, 이만큼 우리는 장기 투자를 해야 됩니다. 천구백 년대에 주식에 투자했다고 치면 사만 칠천 배가 올라갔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주식 투자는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그리고 이, 이왕 하실 거면 제대로 하시고요. 꼭 같이 투자하시고요. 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났다고 팔지 마시고, 어, 최소한 두 배. 그렇죠? 그리고 내가 오 년, 십 년, 이십 년 투자해서 열 배, 이십 배 또는 백 배, 이백 배까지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어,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한글날에 제가 이 영상을 찍었는데요. 어, 주말 잘 쉬시고, 음, 언제나 성공 투자 하시고요. 희망을 잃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세요. 꼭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저는 겸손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